민지야,
응?
너 방어방으로 꽂고 쓸 거야?
안녕하세요. 이브리브입니다.
공격방으로 꽂고 쓸 거야?
방어형, 오늘은 저 꼬꼬 이제 얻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그래서
기지에다가 딱 꽂고 냅두면 돼.
방어형으로 해보겠습니다. 어, 꼬꼬 삼십오 철?
나쁘지 않아? 근데 좀 비싼 거야, 초반에 이게. 어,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럭블이야.
응, 한 대부분 십오, 한 그 정도.
나 이제 내가 좋아하는 럭블이다, 이거. 네, 내가 좋아하는 럭블이다.
에이, 내가 좋아하는 마법수요롭고요, 니가. 벌써 오십 됐어?
뭐가 처리?
아니, 꼬꼬.
어, 왔네? 오, 잠깐만, 나 이거 초반에 진짜 너무 좋은데?
응. 짱.
이제 누구 왔어? 이제 누구 왔어? 막아! 막아! 쟤 애매 네 개 들고 있어. 막아야 해. 잡아야 해. 잡아야 해. 이거는. 막 쫓아내는 게 아니라. 쟤, 쟤네들 애매 네 개나 들고 있어. 즉시 처단해야 돼.
제거한다, 제거한다, 제거한다. 아. 아니, 에미야가 돼버렸어, 꼬꼬가. 아,
막아!
죽어. 아.
야, 내가 한 명 잡았다.
다행이다. 이 핑크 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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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다시 와.
없어. 와도 돼. 어, 맞네? 엠에프 없는데.
어딨어? 아, 풍선이 없어.
야, 철거가 철검인데 쟤네들 무서워서 쫄아서 도망간다. 하긴 철거가 철검이니까 도망갈만 하지.
딴딴딴 딴 딴 딴 딴 딴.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다. 어느 거부터 들을래?
나쁜 소식을 말해.
우리가 이제부터 좀 실력이 키워, 키워져가지고 좀 고수랑 매칭이 돼.
진짜 망했네.
좋은 소식은 우리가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거야.
응. <laughs>
이제 꼬꼬들 돌보고 있어.
알겠어. 나도 좀 설치해도 되지?
응.
응? 백오십 일이랬어? 이거 꼬꼬가? 애매? 없는데? 이게 정도면 뭐 되겠지. 딴, 딴.
그래?
왜?
아니야, 아니야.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진짜 아닌 거 맞아? 뭐야? 꼬꼬지가 뻥. 호도다다다. 근데 절대 우리엔 못 이겨.
아,
이걸. 어? 두 녀석이 안 먹어져, 이 녀석들.
아, 내 거여서 그래.
아, 그래, 네 거야?
응.
몰라. 어? 와, 와봐. 한 와봐. 와, 역시 꼬꼬야 안 설치하기 잘했다. 야, 내가 없을 줄 알아? 블럭이 없을 줄 알아?
아, 킹받아.
야, 야, 내가 증거했으니까 걱정 마. 나 두목 맞지? 내가 제일 잘하지?
저,
왜? 괜찮은데?
진짜네?
죽을 뻔했다.
왜?
안 돼! 죽었어!
어차피 근데 침대 있잖아, 우리.
침대에 있어도 지금 너희들이. 와, 저씨, 이야기가 안 통하는 애들이라 그냥 말을 말자.
아, 쟤 왜 저래?
아니, 그게 이유가 아니다. 우리 팀에 누가 오는데 너희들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진짜 이상하잖아. 어?
알았어.
정확히 알고 있었어.
너무 비싸. 꼬꼬가. 어라, 어, 내려갔다.
야, 막아야 해.
왜?
위에 봐.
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가.
민주야, 비켜! 튀어.
<laughs>
민주야?
왜?
아니야.
이게 낫겠다. 앱에 넣어뒀어.
너 덥다면서, 음. 아, 기분 주택 뺏어먹고.
졌다.
오, 근데 내거 많이 뺏어먹고 한 개 주는 거 인정 싫어.
하, 졌는데도 뭐래 하네, 진짜 쟨. 점, 점.
노랑팀 없다. 그 무엇이요? 더 체력이 일 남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침대가 드러났어.
괜찮아. 지금 피가 없어서. 깡아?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예, 예, 왜?
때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침대를 내주고 있을 수가 있니? 야, 저 다이, 저거 에메코코 누구 거야? 빨리 먹어서 이거 공격해.
예, 했어. 규민아, 여기 록볼 있어.
안 닦아. 우리 팀 좋은 것도 이렇게 많아.
깡이가 좋 말하면 좋은 거 이거.
어, 어디야?
이거?
우리 기지야?
어, 우리 게 있네.
저기다. 깡아, 그럼 거기서 비켜줄래 이제?
오케이. 옆에 럭불 저거 그냥 럭불 그것도 깠어?
이건, 이건 뭐지? 어? 언제 내는 건데?
어, 홍아야. 어, 홍아야. 어, 그거 아까 저기서 봤던 그거 운석 같은 거 그거야. 그거인데?
응, 그래?
<laughs> 어? 여? 여기 또 럭불. 요거.
어라?
어라? 요.
우리 팀 축복받았나?
몰라.
똑같은 거다.
안녕하세요.
아야, 깡이가 알려줬으니까 앱에 있으면 그거 좀, 어? 앱에 있으면 그거 좀 주면 안 돼? 깡이가 알려줬으니까.
왜 흔들리지, 이거?
뭐가?
괜찮아. 딘딘딘딘딘.
노란 팀? 저기 반대쪽 있어.
알고 있어.
우리 형아들 쌀까? 내가?
풍선!
형이 뭐 그래 놀라?
지금은 풍선이 나오기 어렵거든.
그래?
줄, 줄까?
응, 잠깐만. 아니, 애매가
야,
내가 이거 어디였어?
괜찮아.
넣어뒀어.
뭐들? 뭐들?
풍선 말이야. 잘 주고 왔다. 애매갑이네?
아니, 진짜.
어쩐지 중간에 있는 애매들 다 먹는 놈이 있더라.
근데 그게 그림이 있어?
빠바바바바바. 잡아!
어?
어?
와, 애들 여섯 개나 얻었어? 와!
뭐라다?
근데 깡이가 아까 그거 좋은 걸 그거 알려줬으니까 애들 몇 개만 주면 안 돼? 아니, 아직 철갑이야.
하나, 둘, 기죠.
되게 있어.
규민아, 애매줄게.
잡아. 어, 어, 고마워.
나 이거 홀로 한 개 가져갔는데?
미안해, 나 그 철갑바 철검, 아, 내, 내가 그 다이아갑과 다이, 다이아검 맞추느라 이거밖에 없어.
응?
그리고 불평하지 말고.
없어.
응, 내가 부족한 적이 있냐?
냠냠.
지금, 아,
응, 아, 애매가 별로 없을까?
왜?
우리 그냥 배, 방어로 가자. 이거 있더라.
뭔데?
아, 우리 방어로 가자.
아니, 애매 건밖에 못 맞.
설마 진짜 많다.
근데 형아야, 이거 다이아 넣, 넣는 상자 봐봐. 인피니트 사가 넣어놨어.
알고 있어.
근데 그거 왜 안 먹어?
아끼는 거야.
긴 거, 키.
아낄 줄도 알아야 하거든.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어 대박.
왜? 뭐?
뭐? 이게 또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이거 위에서 내려오는 강성기 그거야.
뭐야? 이거 잘 써야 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저기 이거 봐. 형아, 이거 위에 우리 집 위에 쪽에 봐봐.
어?
어, 잠깐 이거 이거 좀 까야겠다.
어 잠깐만, 보, 보여? 깔고 가면 안 돼?
같이 갈 건데?
뭐야?
제이잖아, 나이스.
어?
<gasps> 에메 이거 나이스.
똑같았어? 어? 어! 잠깐만! 어?
왜?
이상한 거 같다. 왜 요 럭불 또 있는데? 요 럭불.
우리 집에 왜 안 오신?
야, 여기, 여기, 럭불, 럭불 빛나는 거.
알고 있어, 비켜줘 이주야.
너가?
아니다.
왜?
귀엽다.
왜? 모두 똑같.
못 떴는데 이기나 있으면 진짜 정말이네.
뭐야, 그, 애매 그건 어디? 거북이 갑옷을 입고 있네. 깡이.
어, 맞네?
고무 갑옷. 위에 통. 위에 통만.
자, 얘들아. 자, 나 좀 가만히 있을게.
어? 왜?
이거 좀 레이저 포 좀 쓸 것 같아.
어?
참.
우리 집에 왜?
왜 지금
어? 뭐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우리 집 위에 뭔가 생겼지?
어, 빔 같은 게.
그거 나야.
그게 니냐?
한 번 더 있다.
한 번 더.
뭐, 왜 때렸어? 나 뭐?
자.
더 있다.
뭐가? 어?
뭐야, 우리 기지에 떴다.
대박.
아니?
어, 어, 요번에 깐거 가고 싶어.
응?
요번에 깔고 가고 싶은데? 깔고, 형아가 많이 깠잖아.
그럼 형아가 까기만 하고 네가 먹어.
오케이.
비켜.
오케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맞네. 형아가 지금 다고기라서 그래. 까?
뭐야? 어? 뭐지? 안 먹었는데? 왜 침대 깨져 있었네? 형아 그냥 먹어.
어디 못 먹었냐?
어. 먹으려다가 떨어졌어.
누가 위에 이런 기지 만들어놨지?
뭐?
이런 기지.
어, 깡이.
너 건축가 기질이 있는 것 같아.
아니, 그냥 럭키블럭 생존제라고 만들면 되는데.
형아가, 형아.
나 위배 나옴이야.
내가 그래 간철 왜?
야!
떨어졌구나.
내 까이가 강철, 아니, 강철력 하나는 잘
야, 민주야, 너 애매 네 개 있어?
애매가 없는데 어떡해? 대신 철은 엄청 많아.
그럼 개인, 개인 상자에 봐봐.
뭐?
개인 상자에 애매 없어?
잠시만. 없는데?
훔쳐놓은 애매까지 없다니. 대단하구만.
대단한 거야?
어, 훔쳐놓은 애매는 원래 거의 다 있거든요.
패지 마라. 하지 마라.
아, 애매 한 개 어디서 올 것 같은데?
네 개야.
모르래야. 뭐야?
형아야, 코코 겁나 비싸졌어.
맞네. 한 개밖에 못 사는.
어? 형아가?
필요한 건 나네?
어? 형아가 끊쳐, 끊쳐놓은 게 많구나.
몰라, 다.
그래가지고 애매감을 살려고.
애매가도 애매검이다.
근데 그냥 애매검보다 그 애매검이 더 좋아?
응.
뭐야, 위에 가봐. 위에.
그건 왜?
럭키블럭 있을 수도 있잖아. 어, 있네. 대박.
없는디?
어?
뭐 여기 있니?
까이가 가운데 있잖아. 너 근데 그거 알아? 아까 대박. 어? 뭐야?
민주야!
응?
기지 위에 와봐. 이거 애매검 하나 더 떴어.
뭐라고?
기지 위에 그거 형아가
나 있는데 와봐. 애매검 하나 더 떴어.
진짜?
기지 위에 까, 대박 있다고 말했거든? 그거 까가지고 나왔어, 형아 언니.
민주야, 여기 여기.
근데 내가 알려준 게 다행이지 아니면 제이드?
어디, 저기?
어, 내가 있는 곳.
근데 제이드 망치는? 이거 제이드 망치까지.
저 제이드 망치도 누나 주려고. 일단
아, 저기 그냥 럭키블럭인 걸까?
민주야, 와 빨리.
이야!
괜찮아.
어? 뭐지? 어, 밑에.
길 이어줄게.
어, 뭐야?
뭐라?
죽었어.
형아 왜 죽?
민주야!
어.
누나가 희망이야.
저 이제부터 규민이가
야, 누나 애매 한 개도 없어가지고.
없는 게 왜? 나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그러고
<gasps> 우와, 나 무빙 지었다. 어, 죽을 뻔.
어? 어?
왜?
방금, 방금 그거 형아가 그 방금 그거 엄청난 럭불 봤어. 그 형아 그 떨어질 때 그 우주럭불인가?
뭐? 응.
요럭불.
응? 근데 그거 어디, 어디 있어?
그 떨어질 때 거기에서 딱 스폰되면서 떨어졌는데?
<laughs> 그래?
어. 다시 올라가. 어, 근데 꼬꼬 요만큼이나 비싼 거 처음인데?
음, 형은 더 비싼 적도 있었어.
깡 근데 요만큼이나 비싼 거 처음이야. 형아도 그렇게, 깡이도 그렇게 바뀌면 그렇게 안 돼.
근데 얘들아, 우리 일 대 칠이야.
응?
어.
어, 근데 저거, 저기?
응?
뭐 나왔어?
좋은 거. 그거 레이저, 그거 위에서 레이저 파워 하는 거.
음, 진짜 좋은 거 나왔네.
그거 나왔던데?
너 근데 애매 꼬꼬, 너 근데.
어? 잠깐만, 던지는 바나나다.
맞네, 맞네, 맞네.
던지는 바나나 좋은 거잖아. 위로 올라가보라 해가지고 형아가 올라가거든? 럭키블록이 왜냐고 형아가 물었거든? 왜냐고 했거든? 그러니까 럭, 거기에 대박이 있었던 거야. 내 없어, 진짜로. 랄랄루? 랄랄루? 음. 어, 육 대 일이네. 상대팀, 핑크팀한테는, 다른 팀한테는 오 대 삼이겠지만, 우리 팀은 육 대 일이야. 네, 아주 불공평하지.
응, 그래, 불공평하지.
원래 한 명 죽었네.
오, 아닌데? 안 죽었어. 오, 위, 아, 위를
근데 그 태연아, 너가 그, 그 정보 좀 알려주라.
뭔 정도?
어, 우선은 일단 하나 알려줄, 하나 있어.
강철 정도요?
그 다른
지금 울트라 로봇 키트가 검정 갑바라는 건,
라고?
울트라 로봇 키트가 검정이라는 건 알아, 형아가.
음, 내가 한번 그 이제부터 제가 유니콘으로.
아, 울트라 로봇 가져와?
왜 그래? 어? 오, 물.
대박이다.
아, 울트라 로켓을 가져와?
재력이 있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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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와, 공호.
나쁘진 않아.
화려하게 삭제.
로봇 말하기면 울트라 로봇 가져갈게.
턴이다.
아, 울트라 로봇 해도 되게?
어, 잠깐 이거 광선포 뭐야?
오. 누나 근데 잘 보니까 누나 눈이 없어. 누나 얼굴 봐봐.
가려진 거야.
애매 열 개를 또 어디서 구하나?
근데 누나 어떻게 죽은 거야?
어, 에메가 필요해서 그래?
가려져.
응.
어, 어, 어! 어! 정보 한 개 봐.
형아도 알고 있어.
틴타이탄. 잡을 거야?
응. 아니, 그 전에 네가 튀어야 돼. 아니면 내가 뒤져.
비서관 좀.
뒤에 봐.
음, 진짜, 진짜 뒤지겠네.
안 가면 내가 뒤져.
보락이다!
근데 내 생각에 이거 안 가지는 보석이야. 가지는 보석이네?
또 같은 거 나왔네?
또 엘메 한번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튀어. 안 온다. 슈, 다행.
저기 핑크템이. 맞아. 어, 블랙홀.
여기도 블랙홀.
어, 죽는 거네, 우리. 망했다. 낙사로. 진짜 죽네요. 아쉬워요. 그럼, 바이.